임수일간 그리고 일간의 의미와 이 여섯 일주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3년 계묘년의 현재의 달 음력 9월, 양력으로 10월 8일부터 11월 8일 임술월, 술월의 의미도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되겠죠. 자, 음력 9월이라는 이 시점은 양력으로 10월 8일 한로를 시작으로 그리고 15일 후 3호 후에 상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입동이 있죠. 잠시 후 3호에 대한 이야기도 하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임수에게 있어서 이 술월은 관대지라고 하죠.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관, 3호 관대 이하도 같습니다. 자, 결혼식을 하고 성인이 되어 그리고 벼슬길이 올라서 또 관복을 입는 그런 상이죠. 그렇지만 인턴 과정과 같은 그런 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이치 속에서 현재라는 이 달 자체가 의미가 남다르다는 것이죠. 관청에서의 어떠한 일 결과를 만들어내는 현재의 달과도 흡사합니다. 계묘년이라는 이 시점, 겁재의 기운 속에서 자기의 재능인 상관, 아웃풋적인 요소에서의 이 기운을 마음껏 품어냈던 현재라는 이 시점, 그에 의해서 이렇듯 묘술합화, 재가 만들어집니다. 합에 의해서. 그래서 이러한 기운 속에서의 지금 천지자연의 변화상은 한로의 시점 찬이슬이 내리고 그리고 3후의 이 시간대 상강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서리가 내리는 그런 시점이죠. 서리빨 선다 할 때 서리, 이와 같습니다. 그리고 11월 8일 드디어 겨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시점에 천지자연의 변화상, 자, 상강이라는 이 시점까지가 우리는 가장 바쁜 시간대를 보냅니다. 농사꾼적인 입장에서는 추수의 계절이 무르익는 것이죠. 그리고 새로운 이모작을 할 준비를 또 합니다. 자, 상강이라는 이 시점이 되기 전에 한로에서 상강, 자, 일후라는, 다시 말해서 10월 8일부터 13일까지의 일후는 기러기들이 마지막 끝물을 타고 날라와 들어옵니다. 기러기 무리들이 모여드는 것이죠. 그리고 이후 참새들이 큰 물에 들어가 조개가 된다 이랬습니다. 바닷가나 강가 거기에 바글바글 있던 참새들이 조개가 된다 이렇듯이 표기는 돼 있지만 실상은 이와 같은 것이죠. 조개의 색깔과 참새과의 색깔들은 비슷한 색상을 띱니다. 마치 참새들이 바글바글 있던 모습 속에서 갑자기 참새들은 사라지고 조개가 확 나와 있는 것입니다. 조개는 음의 동물이죠. 그리고 참새는 양의 기운 속에 있었고 음을 싫어하기 때문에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듯 조개가 강물이나 강가나 바닷가에 이렇듯 많이 출현하는 그런 상. 그리고 삼호, 국화가 핍니다. 삼호의 무렵에는 국화들이 피는 것이죠. 만기하기 위해서. 국화 또한 음의 기운을 먹습니다. 음기를 먹고 자라는 식물이죠. 그래서 절개가 있다, 지조가 있다, 이런 의미의 사군자의 하나입니다. 자, 가을은 속살의 계절입니다. 천지가 숙연해지고 그 속에서 말라 비틀어지게니 천지 사이에 있는 모든 만물들이 몸을 움츠리는 그런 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요소에서의 임수, 자, 이러한 변화상 속에서의 이 여섯 일주가 향해가는 이직, 애정, 재물운, 건강, 관재, 구설. 자, 그러면 먼저 이 임수적인 입장에서 그래도 공통적 사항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임수라는 이 개념 속에서 금년은 자유분방의 아웃풋적인 요소에서 자기 재능을 꽃피우고 그에 의해서 지금 재관의 의미가 강한 달이 되어버렸습니다. 자, 여성적인 입장에서는 관은 사랑, 연애의 기운이고 남성적인 입장에서는 재는 여성을 의미하죠. 다시 말해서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남녀 공이 임수 일간적인 입장에서 사랑, 연애의 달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재물적인 요소에서도 양호하고, 그리고 내 스펙을 인정받는 시간대, 그래서 이직이라든가 스카우트적인 요소에서는 아주 결함이 있다. 이걸 짚고서 이제 각기 여섯 일주들이 건강과 관재구설은 어떨까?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치, 이직 스카우트적인 요소에서도 이 임수 여섯 일주는 좋다.
이렇듯 이야기를 하고, 자, 글로벌한 이 세상 경기 흉약이 그지없고 지금 이직과 또는 퇴직, 사직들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에 의해서 상담들을 하러 오는 분들이 많죠. 세상이 하수상한 이 시점에 함부로 퇴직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경거망동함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임수 입장에서 현재 임수를 비견의 기운 속에서 편관의 기운이 가득 가득 들어있는 이 시점에 주역에서는 이렇듯 산지박괴라고 했습니다. 이 음력 9월의 해가 이렇게 산지박괴입니다. 하계는 땅이요, 어머니 모우라는 이 대지입니다. 그리고 상계는 이렇듯 산입니다. 그래서 박락의 시점, 세월이 흘러 마치 봄에 새싹을 뿌렸더니 이제 가을이 되는 이 과정, 알곡지게 연글다가 끝내는 결실의 계절로 들어오는, 그래서 나중에 산이 형체도 없이 이렇게 무너져서 쌓여있는, 그러나 이런 부분들이 다시 대지로 들어오는, 어머니 품속으로 들어오는 이런 상의 모습을 보고 음력 9월의 계를 이렇듯 산지막해라 했습니다. 바야흐로 결실의 끝자락에 있는 이 시점 속에서, 자, 이제 첫 번째 주자 임진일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진일주적 개념에서 지금 현재라는 이 시간대, 자, 임술이라는 기운과 이렇듯 진술 상충이 되죠. 자, 이 부분을 좀 정리해보고 가겠습니다. 자, 임진일주적인 개념에서는 이렇듯 술, 토 속에 있는 지장간, 다시 말해서 을, 상관의 기운과 정인의 기운, 그리고 겁재의 기운과 이렇듯 정재의 기운이 깨져 있습니다. <clears throat> 육친적 요소에서는 자녀적인 요소, 그리고 어머니 또는 고모적인 요소, 동료라는 이 요소와 함께 또한 재물적인 요소, 이런 부분들이 깨져 있죠. 그리고 관의 기운이 부딪혔을 때 약간의 파급적인 요소, 인간적 요소에서의 갈등이 심화될 수 있는 이런 시점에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현재의 달이. 그래서 건강적인 측면에서는 신경계통, 감기, 기관지, 그리고 성적인 기능, 심장적인 요소, 심혈관 계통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건강관리가 요구됩니다. 건강관리가 요구된다. 자, 그리고 관재 구설적인 요소, 인간적인 요소, 시비수가 있고 이런 구설수가 있는 시간대에 놓여 있는 것이죠. 임진일주는. 그래서 현재라는 이 다른 건강과 관재 구설에 주의하자. 우리 임진일주 이러쿵저러쿵 말이 많다. 그러면 여성적인 시각에서는 배우자적인 그런 부분, 자녀를 놓고 그리고 돌보미와 또는 돌보미 이모, 선생과 같은 그런 상, 이런 모습 속에서의 마음이 심란함이 있는 것입니다. 남성적인 측면에서는 사랑, 연애, 그리고 관재구설에 따라 가지고 자녀적인 요소, 이런 부분을 놓고 옥신각신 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작용할 때 하지 말자는 것이죠. 부간의 정리가 깨졌어야 하겠습니까? 다 모든 것은 순리대로 가는 것입니다. 자기 재능에 의한 결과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다행히도 정면으로 이렇듯 이런 괴강성과 또는 이런 부분들이 상충돼서 깨져버릴 것을 그래도 미연에 조금 방지해 줄 수 있는 이 시스템 자체가 그듯 묘술합화 하여 어느 정도 이것을 해극시켜주는 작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이치 속에서 그래도 임진일주의 당신이라고 하면 기혼자적인 입장에서 배우자와 부딪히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써주십사 하는 것입니다. 양해, 이해, 배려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자녀 문제를 굳이 꺼내서 옥신각신할 필요는 없다. 자, 다음 달이나 이 시간대가 되면 임진일주적인 요소에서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달에 하기로 하고, 지금 현재라는 이 측면 속에서는 임진일주적인 입장에서는 주의가 요구된다. 자, 이것으로서 임진일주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합니다. 그럼 계속해서 우리 임자일주에 대한 이야기 진행할까요? 겁재의 기운을 깔고 있는 우리 임자일주. 무릇 제양지에 앉아있는 그런 상이죠. 위풍당당함이 있고 자존심 자기로 무장하는 이 일주의 주인공입니다. 그 일주에 출렁거리는 이 물 자체가 지금 현재 임술월 태성과 같은 이상이 나를 막고, 다시 말해서 이런 가을거리가 끝났었을 때 제방에 대해서 막아주는 역할, 그러면서도 원활한 물이 되게끔 이렇듯 2023년에 이 계묘년의 묘와 묘수를 합하여 그래도 나의 마음을 조금은 따뜻하게 할 수 있다. 감성적인 그런 부분. 그래서 임자일주적인 요소에서의 지금 현재 이런 달들은 특별하게 건강, 관재, 구설적인 요소의 이 부분들은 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곧바로 임신일주로 넘어가겠습니다. 임자일주적인 측면에서는 큰 문제가 없는 시간대, 자, 사랑도 명예도 재물도 이런 입장 속에서 마음이 흡족하다. 그러나 우리는 이와 같죠. 지지난달에 이런 임자일주적인 요소에서 서로 불협화음이 있고 서로 대립의 상이 됐다. 근다 하면 그 여파가 지금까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달 이렇게 좋은 이야기를 하더라도 나는 이러는데 이럴 수도 있지만 사주팔자적인 명궁의 이 짜임과 좌롱을 보고 대운의 운의 시간대가 어떻게 펼쳐져 있는가를 보면서 보다 구체적인 사주 심리분석, 심층 상담을 하는 것이지, 지금 제가 설명하고 있는 이 부분은 단순히 일간 일주론적인 입장에서의 이야기이니 그 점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임신일주, 편인의 기운, 다시 말해서 애널리스트적인 성향, 어머니 관점에서 둘도 없는 자식이 되는 것이고 둘도 없는 딸이 되는 것이요. 그 속에서 이렇듯 현재의 달, 역마의 기운이 강하다 할 수 있습니다. 현재의 달, 역마의 기운이 강한 이 시점에 임신일주이죠. 자, 그래서 이 임신일주적인 입장에서는 금년 현재 이 달, 양력으로 10월 8일에서 11월 8일 이동수적인 요소의 기운이 강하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직적인 요소를 생각한다든가 이럴 때는 그래도 가급적, 자, 이직을 생각할 때는 이직, 이사, 이동 이 부분에 있어서는 신중함이 요구되죠. 신중함 요구. 왜? 세상이 하수상이기 때문에 세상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응? 좋지 않기 때문. 자, 그 입장 속에서 이렇듯 나아갈 때 특별하게 흉이 될 것은 없습니다. 자, 다음은 임술일주에 대한 이야기 곧바로 진행할 겁니다. 자, 임자 임신일주 너무나 간략히 이야기한 것 같아서 조금은 그렇지만 이 점 양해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스럽게 잘 말을 안 듣습니다. 이 녀석들이.
자, 이 점을 조금 더 그렇게 보아주시고, 자, 기기 사용이 아직도 이렇게 조금 불편한 점이 있다 이러네요. 자, 현재라는 이 달, 이 부분은 내버려두고, 자, 임술일주, 편관의 기운을 깔고 앉는 이 일주, 그 속에서는 이렇듯 사랑연애라는 이 의미에 천간의 기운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보십시다. 임수에게 있어서 일주 자체도 이렇듯 정임합목, 이 중기 자체가 정화이죠. 안정된 재, 그리고 그 속에서 이렇듯 합을 하여 식상이라는 나무의 기운을 만듭니다. 식신과 상관이라는 기운. 그런데 현재 이 달 자체가 이렇듯 또 그 기운을 만들죠. 그래서 현재 이런 달, 경제적인 요소, 그리고 자녀적인 부분, 그리고 금년도 2020년에 펼쳐놨던 일들에 의한 결과, 그래서 이런 기운이 식상의 재를 생하고 재가 관을 생하듯이, 또는 식상의 기운이 관과 합하여 재를 만들어 놓는 상. 그래서 현재 이런 달들이 재물적인 요소와 명예적인 요소, 그리고 내 직위 직책이 있을 수 있는 그러한 시간대, 그래서 의미가 남다릅니다. 그래서 이직이라든가 또는 스카우트적인 요소, 스카우트에 의한 이직, 이런 부분들을 생각한다 해도 무방할 수 있는 달이죠. 다만 세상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거듭해서 주의주의 이런 이야기를 할 뿐입니다. 그래서 이직적인 부분, 그리고 애정, 남녀공이, 재물적인 요소, 건강적인 측면, 이런 분들은 그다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간접구절 이런 부분도 그다지 여기서 작용 자체를 하지 않죠. 그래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것으로서 임술일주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듯 약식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계속해서 임오일주에 대한 이야기 진행합니다. 자, 임오일주 또한 이와 같죠. 인오술 세 개의 일주 자체가 화국을 지향하는 이런 일주이죠. 그리고 임수적인 입장에서 이 임오일주는 편재의 기운이자 그리고 무엇보다 정관의 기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재의 기운이 이렇듯 정기로서 작용을 하죠. 정재의 기운도 마찬가지로 식상의 기운이라는 이러한 기운을 이렇듯 편안하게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현재라는 이런 달들 자체가 이렇듯 오술합화, 다 재를 만들어내죠. 오술합화. 그리고 이렇듯 또한 묘술합화. 그래서 재간의 기운이 세다. 재물과 명예라는 관. 그래서 그 의미가 좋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위치가 바로 설 수 있는 직책 직위적인 개념, 내 재능을 알아주는, 재능이 부각되는 그런 시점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에 의한 결과가 보상으로서 들어오더라. 재물과 명예, 자리로서. 그래서 이직적인 요소를 고려한다고 해도 멀리 떠나가는 그런 기운이 아닙니다. 사실은 전부 다 머무름의 시간대에 있습니다. 임진일주적인 입장과 임신일주적인 입장에서는 움직이려는 이 기운이 세지만 다른 일주적인 요소에서는 머무르려는 이 기운이 많다. 인정받으면서 머무른다. 큰 틀에서의 멀리 떠나가는 이사 이동수의 기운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임오일주적인 입장에서도 내 재능을 상대가 인정해서 스카우트하려 한다. 또는 사랑 연애라는 그런 의미 속에서 편안함이 있다. 그리고 재물적인 요소, 건강 이런 부분들은 관재구설 이 부분들은 양호하다. 대체적으로. 그래서 이렇듯 편안함 속에서 여행을 하시고 중추절에 의미 있는 주인공이랄 것입니다. 집안에서 이혼자적인 시각에서 결혼 문제 이야기가 나와도 그다지 반감을 가질 필요가 없는, 크게 부담되지 않는 그런 명식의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임인일주의 입장. 이 여섯 번째 마지막 임일간에게 있어서는 임인일주가 되는 것이죠. 자, 식신의 기운입니다. 이 식신의 기운이 이렇듯 편관의 기운과 그리고 상관의 기운, 이런 기운들과도 다 화합을 하고 그 화합 속에서 이렇듯 인연하는 이 기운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기운들도 마찬가지로 재성과 그러니까 재물과 명예, 내 재능의 인정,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달이죠. 그래서 이 속에서 사랑도 개실되더라. 남녀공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얕은 이직적인 요소는 고려하지 않지만 그래도 스카우트적인 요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적절하게 그런 에너지들이 작용한다.
임수 이 여섯 일주적인 입장에서는 이런 의미가 아주 좋은 달입니다. 그리고 재물적인 요소도 무난하고 건강적인 측면도 마찬가지, 관재 구설적인 요소는 없어야지 정상이죠. 없어야지 좋은 일이죠. 그래서 임인일주는 식신의 기운, 다시 말해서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을 유업과 같은 그런 의미에서의 이런 먹는 복이 있다, 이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에게 베푸는 미덕, 그래서 조상의 복과 덕이 있더라. 자, 천지자연의 변화상이 한로, 상강, 입동의 시간대라겠습니다. 이러한 이 시간대에 들녘에서 마지막 추수를 하고, 그리고 새롭게 파종을 하는, 새롭게 이모작 파종을 하는 무엇을? 밀과 보리를 내년에 거두어드릴 씨앗을 이렇듯 심는 시간대입니다. 이 술토속은 목의 기운이 양육되는, 다시 말해서 이 술월은 목의 기운이 양육되는 달이다. 이걸 항상 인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이치 속에서 한 계절이 끝나면서, 추수의 계절이 끝나면서 모든 부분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또 새로운 이렇듯 씨앗의 생명을 땅속에 보관하고 심더라, 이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아무쪼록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